안녕하세요. 플로리다 포월튼 비치에 위치한 한인제일장로교회를 찾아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집을 찾으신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환대하시고 품어주시고 복주실 줄 믿습니다. 저희 교회는 말씀과 기도로 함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하고자 하는 귀한 믿음의 공동체입니다. 교회로서 단순히 우리 교회만이 아니라 지역교회와 함께 깨어나고 지역교회를 섬김으로 이 지역의 하나님 나라를 세우고자 또 선교의 영역까지 넓혀가고자 하는 귀한 공동체입니다. 한인들 중심이지만 영어권의 남편들과 함께 바이링걸로 우리가 함께 예배를 드리면서 세대를 넘어서 언어를 넘어서 문화를 넘어서 함께 소통하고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고자 하는 귀한 공동체입니다. 여러분들 함께 계신 현장에서 또 온라인을 통해서 세계 어디서든지 우리가 함께 말씀으로 또 교회 소식으로 또 우리의 선교의 활동으로 함께 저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함께 자라갈 때 여러분이 계신 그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임재와 복이 늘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지역에 사시는 분들은 한번 저희 교회 방문하셔서 함께 말씀과 기도로 서로의 영적 삶을 또 서로가 이민생활 가운데 또 미국 생활 가운데 있는 모든 분들을 함께 나눔으로 그리스도의 위로와 은혜 가운데 함께 자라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 온라인을 통해서 저희 교회를 방문해 주신 분들은 매주일 말씀과 우리가 함께 나누는 여러 다양한 교회에 있는 소식들을 통하여 또 말씀을 통하여 또 기도를 통하여 또 선교의 활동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의 섬기는 현장들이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 자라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늘 강건하시고요. 코로나 중에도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위로와 돌보심이 늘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고요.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